자, 여러분들 98회 이론 해설하겠습니다. 몇 개는 제가 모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자, 일단 1번이 틀렸어요. 1번은. 자, 왜냐? 우리가 정상 영업주기 내에 판매가 되면 1년을 초과하더라도 우리가 유동자산이나 이런 걸로 분류할 수 있죠. 이미 회계 때 배우셨던 내용이니까 1번 틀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제조업, 판매업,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 총이익 이런 것들 보고를 별도로 해야 돼요. 근데 얘네들이 아닌 업종은 구분 표시를 생략할 수 있다라고 실제로 되어 있거든요, 법문구가. 그래서 암기해 주시고, 그다음 우리가 자본금은 이미 배우셨을 거예요. 우리가 보통주 자본금과 우선주 자본금 구분 표시 맞는 표현. 그다음 현금 흐름표. 여러분 현금 유입 뭐예요? 우리 사채를 발행하면 액면가액으로 발행하는 게 아니라 액면가액보다 더 발행할 수도 있고 덜 발행할 수도 있고 그만큼 돈을 받아가는 거잖아요. 이게 발행 금액으로 표시한다 맞는 표현입니다. 됐고요. 자, 다음 2번. 그럼 이 동그라미 뭐 총평균법을 사용 이게 틀렸죠, 여러분들. 재고자산의 시가가 취득원가보다 하락하면 이때 저가법이죠. 뺑. 자, 그 다음에 후입선출법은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배우시는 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고 부르고요. 후입선출 우리가 국가들이 이제 지켜야 될 기준을 우리가 국제회계 기준이라고 해요. 국제회계 기준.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후입선출법 인정하지 않습니다. 워낙 현실과 괴리감이 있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장부상 수량과 실제 수량의 차이, 재고자산 감모 중 원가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부분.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게 정상감모라는 얘기, 정상감모. 매출 원가. 그래서 정상감모는 매출 원가에 가산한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도착진도 기준. 우리가 도착을 하면 구매자 거잖아요. 도착을 안 했으니까 판매자 거죠. 맞죠? 판매자 거. 하지만 우리는 판매자가 운송비, 보험료를 판매자가 부담하면 수익비용 대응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이때는 판매자의 손익계산서에 판매비와 관리비로 보고하는 거 맞는 표현입니다. 판매자의 운송비하고 보험료니까 그게 도착진도 기준 됐든 선적진도 기준 됐든 상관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3번인데요. 3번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건 답을 이렇게 우리가 지금 보니까요. 마스크, 세무가 마스크 제조기계, 회계는 차량, 이렇게 교환을 하기로 했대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2종이잖아요. 2종.
맞죠? 이종이죠. 그럼 이종 자산 간 교환은 뭐를 하냐면 내가 준, 이게 준이죠, 준. 내가 준 것의 시가를 취득한 자산의 취득 원가로 한다라고 했을 거예요. 내 자산을 팔아서 해당 차량을 샀다라고 본다고 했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자, 우리가 내가 여기 다시. 자, 마스크 제조기계는 지금 장부상에 2억 빼기 9,020만 원으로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죠? 얘를 1억 2천에 팔았다. 팔아서 현금화 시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현금화 시켰으니까 나는 그냥 요 빨간색의 금액을 얼마에 처분을 일단 먼저 했어요. 1억 2천에 판 다음에 상대방한테 1억 2천을 줬어요. 그죠? 근데 다시 1억 원을 수령을 했대요. 1억 원을 수령했으면 나는 순수하게 돈은 2천만 원 받은 거지만 실제로 내가 준 것, 요 빨간색을 요 1억 2천에 파는 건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들. 변함이 없으니까 얘 계산하시면 동그라미 1번이 답일 거예요. 동그라미 1번이 답. 물론 이 만약에 문제에서 내 그 뭐죠? 요 차량의 취득 원가를 얼마로 할 건가 라고 하면 내가 준 현금은 1억 2천에다가 1억은 수령했으니까 2천만 원만 준 거죠. 순수하게. 맞죠? 그래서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만약에 문제에서 취득 원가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2천만 원이 되겠죠. 취득 원가를 물어보면. 자, 그 뜻이고. 자, 그 다음에 4번. 네, 4번이요. 이거 우리가 뭐냐? 반품 가능성이 불확실하대. 우리가 반품 가능성이 확실하면 어떻게 반품 가능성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으면 그냥 판매할 때 수익 잡죠. 근데 불확실하면 구매자가 인수를 공식적으로 수락하면 이제 팔린 거예요. 또는 반품 기간이 끝나면 반품이 끝나게 되면 상대방이 반품을 한다고 해도 여러분 안 받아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때 수익을 인식한다. 맞는 표현. 그 다음에 광고 제작사는 여러분 제작하는 과정이 있으니까 진행률에 따라서 인식하고요. 반대로 우리가 광고를 방송하는 회사는 그냥 전달하는 시점이죠. 그 다음에 수출 업무를 대행하는 종합상사, 이거 여러분 부가가치세에서 수출 대행업자가 여러분들 명의 빌려주고 여러분 수수료 받아먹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수출대금 전체가 아니라 그냥 수수료. 그렇죠? 수수료만 수익으로 계산한다라고 해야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답이 4번.
자, 그 다음에 5번. 일단 여러분들 이거 했었죠. 우리 화폐성 외화자산하고 부채는 기말의 환율 쓰고, 비화폐성 자산하고 부채는 우리가 평가하지 않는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일단 화폐성 외화자산은 보고기간 종료일 환율로 환산 맞는 표현 아름답다. 자, 그 다음에 외환차익하고 외환차손은 실현된 거잖아요. 그래서 외화자산의 회수, 부채 상환 맞는 표현. 자, 그 다음에 외화환산 손실은 화폐성 외화자산 또는 외화성 부채를 환산하는 경우에 환산 손 여기까지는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가 들었죠. 판매비와 관리비. 우리 영업의 비용이잖아요. 외환환산 손실. 맞죠? 외환환산 이익은 영업의 수익. 그다음 여기 비화폐성 외화부채 평가 안 하는 거죠. 근데 여기 뭐예요? 당해 부채를 부담한 당시에 적절한 환율, 이게 뭐예요? 이게 거래 당시 환율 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거래 당시 맞는 표현이죠. 평가를 안 한다라는 거지. 거래 당시의 환율로 내버려 두라는 얘기잖아요, 여러분들. 맞는 표현. 자, 그 다음에 6번. 자, 변동원가. 원가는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원가. 원가는 단가에다가 수량 곱한 거죠. 단가에다 수량. 우리가 생산한 수량을 여러분 조업 들어가잖아요, 여러분들. 조업도 곱하기 하나당 변동원가, 고정이니까 단위당 변동원가는 맞는 표현. 그다음에 매몰 원가는 매몰 의사결정에 영향을 안 주죠. 그래서 의사결정에 관계없이 변동될 수 없는 원가 맞고 이미 발생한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너무 틀렸죠. 인과관계가 제가 볼 때 여기서 틀렸어요. 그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7번. 종합원가 계산 물어봤네요. 자, 단일 종류를 연속적으로 대량 생산 맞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2번이 틀렸죠. 제조간접비를 배부하는 게 핵심은 개별원가 계산이고요. 종합원가 계산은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는 게 핵심이죠. 동그라미 3번 공정. 그죠? 우리가 종합원가 계산은 공정이고 개별원가 계산은 작업이고, 그 다음에 선입선출법 기초제공품 먼저 완성, 그 다음 단기 착수분 완성. 그래서 맞는 표현 됐고요. 그 다음에 8번은 좀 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그 표준원가가 원가 통제가 여러분 되게 적절하잖아요. 그리고 예외를 관리할 수 있죠. 어디에서 더 썼는지 덜 썼는지. 그래서 통제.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그 직접 재료비는 구입 시점에 차이 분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용 시점에 할 수 있는데, 그 구입 시점이면 뭐예요? 구입한 가격만 가지고 비교하면 가격, 가격, 가격. 수량에 사용한 수량에 대해서는 분석 안 하죠. 분석 안 하니까 구입 시점에 분리하든 사용 시점에 분리하든 우리가 수량, 재료를 더 투입했냐 덜 투입했냐 얘는 영향을 주지 않는 거 맞는 표현입니다. 아시죠?
자, 그 다음에 9번 할게요. 10번은 했으니까 9번 해보죠. 자, 9번 해보겠습니다. 자, 9번 해볼게요. 자, 문제에서 물어본 게 기말 원재료라고 했으니까 원재료 T계정을 그려야 되겠네요. 물어본 거. 원재료 10,000원 뛸게요. 기초가 50. 그렇죠? 기초 원재료 50만원. 그 다음에 원재료 매입에 250만원. 그리고 여기가 기말. 이거로 맞죠? 그럼 우리가 직접 재료비 구하는 게 핵심이네요. 직접. 그렇죠? 이게 핵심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보니까 우리가 여기 당기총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 이 세 개를 다 더한 걸 우리가 당기 총 제조원가라고 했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요거에 대한 자료가 가로 5번에 있어요. 보시면 보니까 일단 여기 제조 간접비는 직접 노무비의 80%가 배부가 됐다. 이는 당기 총 제조원가 25%다. 그럼 이거 뭐예요? 제조 간접비는 네, 여기 당기 총 제조원가 300만 원이니까 300만 원에 25% 곱하면 되시잖아요. 그럼 75만 원이죠. 그죠? 그러면 직접 노무비는 어떻게 돼 있어요? 제조 간접비는 직접 노무비 80%니까 직접 노무비 곱하기 80%가 75원이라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럼 직접 노무비는 네, 75 나누기 80% 하시면 되겠네요. 맞죠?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직접 노무비, 여기 제조 간접비 75, 직접 노무비가 93만 7,500원인가 나옵니다. 되셨죠? 그러면 이게 직접 재료비가 100, 계산해보면 131만 2,500원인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131만 2,500원. 맞나요? 맞겠지? 2,500원. 그래서 여기가 168만 7,500원 이렇게 나온 겁니다. 되시겠죠? 지울게요. 아, 힘들어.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들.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자, 그 다음에 여기 13번. 자, 근로소득의 수입시기. 자, 잉여금 처분에 의한 상여. 잉여금 처분 결의지 뭐. 그죠? 하는 말. 그 다음에 근로소득으로 보는 임원 퇴직소득금액 한도 초과액. 일단 2번은 잘 모르겠어요. 세모. 자, 근데 주식매수 선택권은 근로 제공한 날이 아니라 행사한 날이죠, 여러분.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한 날. 그 다음에 인정상여는 우리가 근로를 제공한 날이라고 배우셨고, 그래서 답이 3번. 그 다음에 14번. 자, 성실신고 잘 냅니다. 소득세에서. 자, 우리가 성실신고 의료비세액공제, 교육비세액공제, 월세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라고 했었죠. 또는 표준세액공제 12만원. 그 다음에 우리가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하면 확인 비용에 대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60%였고요. 여러분 맞죠? 한도는 120. 이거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120인가 150인가 헷갈리는데 이게 개정됐나? 아마 120일 겁니다. 4번이 틀렸죠? 성실신고는 한 달을 더 연장해 주니까 6월 30일까지 해야 됩니다. 답이 4번. 검색해서 좀 볼게요, 여러분들. 성실신고 확인비용 세액공제. 맞네요, 여러분들. 여기 120만원. 네, 120만원 맞습니다. 제가 착각했나봐요. 120만원 맞아요. 그거. 자, 그다음에 마지막 15번. 여러분들, 우리가 기계장치를 이거 21년도 문제예요. 9월에 3억 원에 취득했대요. 2021년 8월부터 면세 전용했답니다. 이거 우리가 여러분 간주공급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감가상각자산은 남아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제재한다라고 했었죠. 맞죠? 그럼 내가 3억에 매입을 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기억나시죠? 취득한 과세기간, 우리가 사용한 그 과세기간, 경과된 과세기간 구해야 되잖아요. 맞죠? 그때 취득한 과세기간은 포함. 그죠? 그 다음에 그 재계산하거나 아니면은 해당 면세 전용 뭐 이렇게 간주공급에 사용한 날은 불포함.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그럼 2020년 9월이면 2월, 9월이면 2기죠? 그래서 2020년 2기 포함, 그리고 2021년 1기 포함, 그리고 지금 면세 전용한 21년 8월이면 2기니까 얘는 불포함. 그러면 이 과세기간 지났죠? 그러면 100%에서 우리 25%씩 2년 사용했으니까 50%를 사용했고 남아있는 게 50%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1억 5천이죠, 여러분들. 문제에서 물어본 건 매출세액이 아니라 과세표준이니까 얘 자체가 과세표준이에요. 여기에 10%인 15만 원이 매출세액이 되는 거고요. 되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전 여기까지. 바이. 아, 힘들어.